이거 원일인데. 괜찮을까요?
그러면 뭐 하지? 루시오나 해볼까?
이거 힐 딸리는데.
그러면 메르시 해야지.
어, 3일이야.
아나 있네?
3일인데?
아, 오케이, 오케이. 저 다시 트레이 할게. 아, 이러면 원탱이잖아.
라인 있다. 모이라도 있어요.
호.
나이스. 자방 빠졌어요. 주는 방법도 빠졌어.
라인 부좋아.
오, 잔다. 뭐. 어?
라인 힐 밴. 빠졌고.
하게,
어쩜 보는 중? 안아볼게.
안아볼게요.
아나 끝까지 보는 중.
와, 끝까지 버티네. <laughs> 상대편 진영 지금 난리 났는데? 우리 편 진영은 아니겠다.
뺐다 가자, 뺐다 가자.
지금 상대편 진영에 공사 다 끝났어. 시메트라. 나도 윈스턴 빼야겠다.
좀 빠졌고.
어, 잔다.
일단 빼고 그냥 딜러 해도 돼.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딜러 할래.
아, 근데 이거 원탱. 일단
우리 지금 시메트라 공사 끝났어. 잠깐만. 네, 우리가 죽여야 돼.
아, 이거 원탱이라 못 들어가겠어.
뒤에 새로 돌아요.
아, 이거 못 들어.
행.
한조 보는 중, 한조. 컷.
어, 심해 구경하고 싶은데.
들어와줘야 되는데?
갈게, 갈게.
수면 받았어, 수면 받았어.
어?
나이스.
<laughs> 나 왜 죽는지 모르겠는데 계속 죽어.
훨씬 낫고. 치료제 투여했다.
이렇게 1세트는 2세트부터 시작이지 역시.
정면으로 갈게요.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수명 없다. 호그.
넌 강해졌다. 돌격해!
3명 컷.
나이스.
오짐.
내가 피해를 가라. 계속 치료해줄게.
<laughs> 아무것도 안 하다가 저거 하나 하니까 딜 동메달 됐어.
동메달이라고? <laughs>
동메달, 동메달, 동메달.
이제 괜찮을 거야.
호그님
좀 아플 거야.
라인 같이 볼 수 있어요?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헐 있어요.
치료 실시.
나이스 케어.
뒤는 나한테 맡겨.
어이구. 안 돼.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어, 또 잔다. 계속 자네.
치료했다.
제 트레 돌아요. 모이라 거점에 볼 수 있나? 다 죽었네.
딜러 팝니다.
엄살 부리지 마. 가라.
한다고?
어, 힐러 팝니다.
계속 치료해줄게.
힐러 삽니다.
잘 살게요.
Yes.
계획대로 움직여라. 문제가 생기면 내가 구해주마. 뒤는 나한테 맡겨.
홍진이 형 뒷보에 없네.
계속 없던데?
처음 알았어.
어, 다른 팀, <clears throat> 계속 같은 팀일 때마다
파라 조심.
치료했다.
오케이.
인선 닌거.
나이스. 뒤에 트레? 돌았고? 너무 많이 돌았으니까 별로 안 봐도 될 것 같긴 한데.
호그가 앞으로 나와주면 같이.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자리야 볼 수 있어요?
우리 앞에 두 명 있고 뒤에 다 트레 보고 있어. 발레 빠졌고.
트레 그냥 제가 볼게요. 앞에 봐주셔야 돼요.
거점을 점령 필요할 사람?
이제 괜찮을 거야.
이거 유지가 안 돼.
뒤에 있나? 트레 힐 밴이 우리 좀 많네.
트레는 그냥 맥크리가 봐주는 걸로 하고.
어, 다일 줄 수는 있겠다. 나이스.
치료제 투여했다.
아, 너 힐 받고 가라.
트레 이거
앞에 힐 줘야, 우리 앞에 힐 없.
잡을 사람이 없네.
의사 있습니다. 의사 있습니다. 발키리온.
나이스.
폭탄 빠졌고.
이거 맥크리가 트레 말을 못했네.
트레 뒤에.
아까부터 계속 뒤에 있는데
맞아. 아, 근데 뒤에 있는 거 치고는 크게 그건 없던데. 아주 위협적이진 않던데. 어, 우리 힐 밴 많다. 아, 그냥 발키리 쓸게요.
트레한테 너무 어그로 끌리는 것 같아.
쳐서 발키리 씁니다. 못 꼈네. 어, 다행이다. 와가서 늑대 먹어.
자리야 이거 가운데 거점에 안에
살릴게. 제프 살리고.
자리야 같이 봐줘요.
고마워.
제프 나, 어, 제프 뭐야. 아,
자리야 좀 봐달라니까.
우리 다 피도 없. 우리 메르시 죽음?
아니
오, 메르시 살렸다.
자리야한테 죽어 이러면.
뒤는 나한테 맡겨.
자리야 너무 프리 딜 넣는데 아무도 안.
됐어, 됐어. 그래도 막았다.
엄살 부리지 마.
부활 있어요? 겐지 1주. 겐지 한조? Nice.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
Yes.
이게 널 회복시킬 거야.
깔끔.
점수 1대 1.
진정한 자아의 형체가 없. 오로지 승리만 생각하시오. 패배는 불가능하다고 여기시오.
아, 메르시 하니까 편안하다. 마음이 편안해졌어. 뽕루시 판단 개점.
5, 4, 3, 2, 1. 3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제자여, 우리는 조화를 이루어 걷는다.
오른쪽으로 돌아오는 것 같아요. 둠피 뒤에.
아, 메르시 힐 밴이네.
트레도 있어, 트레도 있어.
아하하, 풍차 맞았어.
아이고, 말. 뒤를 봐주는 게
아, 나 힐 밴이어갖고 내가 못 살겠더라. 딜 못 봐줘 이거는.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힐 밴 맞아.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넌 내가 지킨다.
힐 밴 나 한 명 딱 맞았어.
넴.
어우, 밖에.
완전 오른쪽에 있는데.
우리 원탱.
트레 반피. 트레 피해 컷.
오, 나이스.
둠피 반피.
훨씬 나.
컷.
맥크리 살렸고.
거점 들어갈게요.
거점 들어가도 됨. 계속 힐 줄 수 있어.
오케이.
모이라 뒤에 있는 것 같다.
반갑군.
그렇죠. 겐지 힐 주고, 트레 힐 주고, 다시 겐지 힐 주고,
다시 교전에 돌입해.
발키리온.
발키리 거점.
오,
잠깐만 아프면 돼.
내가 맞네.
그쪽 둠피. 호그. 보이라.
아, 내가 힐 주는 위치가 안 좋다. 좀만 뒤로 뺄 수 있나?
가라. 계속 치료해 줄 테니.
아이고. 1벤.
역행 빠졌어.
잠깐 눈이나 붙여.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넌 강해졌다.
발키리 줬어요.
돌격해!
뒤에 뭐 있어? 뒤에 트레 있네.
트레 내가 볼게, 내가 볼게. 트레 반피.
메르시 죽었다. 아이고 미안해. 말 못했어. 나 죽는 거.
이거 너무 피지컬이 밀린다.
어쩔 수 없지 그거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우리 팀엔 아직 내가 필요해.
절 믿으세요.
이 기분 기억나.
저쪽도 다 썼나 궁?
겐트가 같이 브리핑하면서 물래요?
치료제 투여했다.
오우 나이스.
피 반피. 둠피 같이 봐줄 수 있나?
힐은 줄 수 있어.
어디서 죽은 거야? 맥클 살릴게. 디바 이제 힐 줄 수 있어. 디바 힐 줄게. 들어가자. 못 들어가나? 우리
좀 들어갑시다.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겐지님 내가 힐을 줄 수 있고.
모이라 먼저 볼래요? 루슈?
발키리 on. 호그 옆에 오른쪽. 오케이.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아, 나 발키리 왜 썼지?
젊어질 테니.
갱씀.
호그 뒤에 살아있어요.
거의 준비됐다.
발키리 무엇?
필요했다.
호그? 공 많으니까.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이제 괜찮을 거야.
발키리 써서. 어.
나이스.
오, 이걸 폭탄이 안 맞았네. 모이라 피 별로 없어요. 모이라 피 별로 없어. 모이라 컷.
나이스.
넌 강해졌다. 돌격해!
저 호그만 잡으면. 나이스.
예.
저 돈 좀 넣고 올게요.
네. 와우.
뭐야. <laughs> 오, 앞에 잘 보이네. 저거 죽었으면 재밌어.
<laughs> 아싸, 내가 맵정이다.